안녕하세요. 온누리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일 주일 샌안토니오 온누리 뉴스입니다. 모든 세대가 제자되어 온누리를 섬기는 복음의 공동체, 온누리교회 예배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처음 방문하신 분께서는 안내 데스크에 새가족 담당자에게 말씀해 주시면 아름다운 환영과 신앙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우리 온누리교회는 올해로 이십일 주년이 되었습니다. 창립 이십일 주년 기념 연세 금식기도가 팔월 이십칠일 수요일부터 시작되어 시월 십일일까지 진행됩니다. 교회 복도 게시판에 원하시는 날짜에 이름을 기록해 주시고 함께 하시면 됩니다. 주님이 세우신 교회가 더욱 든든히 서가도록 모든 성도가 한마음으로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누리 한국학교 안내입니다. 수업은 팔월 이십삼일 토요일에 시작하며 대상은 프리케이부터 칠 학년입니다. 수업 시간은 오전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오후 열두 시 삼십 분까지이고 오후 한 시부터 두 시까지 방과 후 수업이 새롭게 시작됩니다. 또한 어른을 위한 한글 수업이 개설되오니 자세한 내용은 누리한국학교 웹사이트로 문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온누리 파송 소식입니다. 단던 목사님과 김미숙 사모님께서 말씀 인도를 위한 새로운 사역지로 나아가기 위해 교회에 인사를 드립니다. 그동안 찬양팀으로 헌신하며 작년까지 재정을 맡아 수고해 오신 이희정 권사께서 그린빌 사우스 캐롤라이나로 이주하게 되었습니다. 일본 언약공동체 co-leader로 함께 신앙생활하던 박준택, 임정금, 박영 가정이 연수기간을 마치고 한국으로 귀국하게 되었습니다. 날마다 주님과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카운실 회의가 팔월 십육일 토요일 오전 일곱 시 친교실에서 있습니다. 교회를 섬기는 카운실 위원을 위해 성도님들의 기도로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새가족 환영회가 팔월 이십삼일 토요일 오후 열두 시 친교실에서 있습니다. 대상은 이천이십오 년 새가족으로 멤버십 과정을 안 하신 분들입니다. 문의는 새가족 위원장 하지혁 집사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가을학기 양육 프로그램 안내입니다. 일 대일 지도자 과정, 고린도 전서 연구, 어성경이 읽어지네 구약 일 편, 복음 중심의 삶, 커피 브레이크, 베드로후서 요한복음 이 편, Gospel Center Life, 즐거운 성경탐구 신약편이 준비됩니다. 자세한 내용과 신청은 복도 게시판을 통해 확인하시고 문의는 양육위원회 케이씨 권사에게 해주시길 바랍니다.
예배 시간 변경 안내입니다. 구월 첫째 주일부터 예배 시간 변동됨을 알려드립니다. 새벽 예배 오전 다섯 시 이십 분, 금요 성령 집회 저녁 일곱 시 오십 분, 주일 일 부 예배 오전 여덟 시 이십 분, 이 부 예배 열 시 이십 분으로 십 분씩 앞당겨 예배 시간이 변경됩니다. 예배를 사모하고 예배에 최선을 다하는 샌안토니오 에이엔씨 온누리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길 소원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으로 영성을 채워가는 참된 복을 누리시길 원하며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고 설교 말씀에 많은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